자, 18학년도 수능 32번 문제 한번 봐보자. 자, 이 문제의 주제 문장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왜냐면 이거 봐봐. 질문 하나, 질문 둘, 질문 셋, 질문 넷. 뭐 아무튼 질문이 겁나 많지. 질문이 겁나 많은 거면 무조건 뭐가 있다? 마지막 문장, 마지막 질문에 답변을 보라. 기억나지? 그럼 여기를 봤어. 자, 그랬더니 해석 한번 해볼게. It's not so much that이니까 아니다지. Not so much. 아니다. 아니다. 뭐가 아니야? 너의 점심, 지난주 점심의 기억이, 주중의 점심 기억이 사라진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네. 자, 그런데 빈칸 문장을 봐볼게. 이거는 중요한 문장이라서 체크를 해놨고 봤는데 그 기억이 봐봐. 지난주 수요일에 점심의 기억이 necessarily gone이. 자, be gone이라는 거를 해석할 줄 알긴 알아야 돼. be gone 하면 사라지다라는 뜻이야. 사라진 것이 아니다. 너무 똑같지. 소름 돋지? 그 다음에 심지어 수능에서는 이제 완벽한 형식을 원하니까 웬만하면 세미콜론. 여기 뭐 있었어? 세미콜론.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생각. 여기는 뭘 맞춰주는 거야? 요 부분 맞춰주는 거잖아. 맞지? 해석해볼게. 만약에 적절한, 올바른 단서가 제공된다면, 올바른 단서가 주어진다면, 이렇게 말했어. 그럼 여기 봐볼게. 어떻게 맞추는 거냐? 여기를 집어넣을 건데, 너는 그냥 뭐 한 거다? 부족한 거다. 그럼 뭐가 부족한 거겠니? 여기 봐봐. 만약에 올바른 단서, right cue가 제공된다면이니까 여기 뭐가 부족한 거야? 요거 right cue가 부족한 거지. 바로 이해되지? 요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선지가 이게 아무래도 직접 연계 시절의 문제다 보니까 조금 함축적으로 좀 관용적으로 나왔거든. 다 몇 번이야? 근데 뭔가 단어는 그대로 줬잖아. The right hook. 올바른 갈고리가 필요하대. 뭔가 그것을 그 점심이라는 기억의 바닷속에서 pull it out, 꺼내줄 올바른 고리, 올바른 단서. 답 몇 번? 2번이라는 거지. 됐지? 질문에 대한 답변은 중요한 문장이다. 끝.